어, 깜짝이야!
어, 빵 같은
아, 오케이, 오케이.
와! 야, 2층에도 캡슐 있네.
야 2층에서
이따 그러면 놀다가 정리하고 여기 올라와서 먹어도 되겠다.
올라오면 되겠다. 와, 이거 진짜 오랜만에 본다, 이거 에어팟.
그니까.
아, 얘 냉장고가 있어?
여기도 여기.
어 거기는 근데 샤워기만 있어.
야, 웬만한 호텔 아니야, 이 정도면?
야 너무 야 채림 칭찬해.
셀프 칭찬.
잘하셨어?
오늘 신나는 파리예요.
채림이랑 갱이는
나도 얼마만 해줘.
저도요.
요게 딱 하나 좀 불편하네.
배고파.
드디어 결정. 저녁.
나레이션인가요?
저녁이라고 하기에는 상당히 양이 많지만.
스테이크는?
스테이크 아직 안 골랐어.
아, 여기서 하는 게 아니었어?
아, 여기서 하는데 아직 안 골랐어.
이걸로 할 거 아니었어?
아, 아,
그 아까 찹스테이크 아래 있던
부채살 스테이크. 구운 야채.
야, 누가 보면 싸운 줄 알겠어.
스테이크 근데 어. 전달식
우와, 후레쉬도 켜져?
후레쉬가 왜 켜져?
켜졌는데?
몰랐어.
네? 따다다다다다.
전달식.
네. 오늘의 주인공 홍경희!
우와, 뭐야? 면보 같은 걸 싸요, 얘는.
저는
뭘까요?
따라라라.
입비금 입부금 너무 웃기다.
유후!
좋아요. 하지만 여기서 나도 준비했다.
뭐야, 너 줬잖아.
근데 난 진짜 별거 아니야.
편지야, 손편지?
짠? 아니요. <laughs> 근데 진짜 별거 아니야. 약간 이 필카, 필카 이게 같아가지고 오늘의
귀여워.
귀여워.
너야. 아니었는데.
귀여워, 귀여워. 끼. 저 여기 편지도 있어요.
지금 읽어도 되나요?
와.
뭐 읽, 읽으 예, 읽으셔도 됩니다.
낭독식 있겠습니다.
아, 아, 아 하셔도 됩니다.
아, 낭독식 해줘.
아, 예, 예.
아, 네.
부끄러움은 제 몫이 아니기 때문에.
아, 왜요?
당신의 몫이어서.
아, 제목이에요?
네. 전 부끄럽지 않아요.
아, 어, 상당히 귀여운 편지 좀 주셨어요.
봐요.
네.
아 귀여워.
To 우주 대스타 홍갱
이거 봐! 부끄러움은 내 몫이 아니라니까.
갱아 생일 축하해.
약간 음성지원 같은데?
어, 나 들려요.
어.
힘든 일 있으면 언제든 얘기하고 우리가 가서 싹 확 폭파시켜버려.
감동이네. 와. 오늘 여기 폭파요.
자, 100만 유튜버 되고 싶은 채랭이가
아!
100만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잘 썼다.
아.
원래 색깔 다 이거였어?
아니, 아니, 아니. 이게 그 핑크색이 핸드크림이고 얘는 바디크림인데.
아.
뚫어볼까 한번?
네.
오늘 저녁에 씻고 그걸 쓰시면 됩니다.
어, 그니까.
오늘 아주 이소 파티겠다. 위에.
와 냄새 너무 좋아.
어, 있나 봐. 나도 어떡해. 우와.
풀 약간 그 약간 아 나 지금 자연에 있어 이런 느낌이야.
진짜 약간 딱.
그거. 나 지금 산림욕 하는 기분이야.
<laughs> 어, 어 지금 음, 당신들도 맡아보실래요?
잘, 잘 골랐네, 채레미가.
어, 어, 여러분들, 구독자님들도 맡아보세요.
맡아보세요.
여기 서비스 좋다.
맡아보세요.
아, 냄새 너무 좋죠?
어, 어 진짜 좋다 냄새.
아니, 그래. 먹고 싶은 말 하렴.
젤리네.
어.
네, 와인 따라드리겠습니다.
이거 뭐 산 거야?
무슨 과일 맛?
스파클링이네?
어.
어, 어, 완벽하시네요. 네, 감사합니다.
자, 다음.
네.
아니, 와인 여기 잡으면 안 되거든요.
아, 그래요? 어떻게 하는지 몰라요? 네. 어, 감사합니다.
네네. 그냥,
네,
감사합니다.
어,
다음.
거의 소주, 소주밖에 안 해봤어요.
네.
네, 또 따라주세요.
아, 네네네네. 따라드릴게요. 아, 원래 이거 뭐 걸치고 해야 되는 거죠?
아, 어, 이거 뭐, 수건 같은 거요?
네, 따라드리겠습니다. 네, 스파클링 과일 어쩌고입니다.
네, 브라켓도 돌체 모식입니다.
더 따라드릴까요?
아, 괜찮습니다.
네.
네. 저희 짠까지 남길까요, 현미 씨?
감사합니다.
네, 저는 사이다입니다.
네. 하나, 둘, 셋, 짠! 행복하자.
아, 아야! 경이야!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맛있게 먹겠습니다. 호! 두구두구두구. 저희도 실물 처음 봅니다.
맞아요. 두구두구. 와우.
귀엽다, 케이크.
우와.
오, 직각으로 꺾었네, 얘는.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경경이 생일 축하합니다.
잠만 치즈도 치즈 찍어주세요.
육회에 넣어, 치즈? 아니면 어떻게 해?
그냥 같이.
둘이서 친구 되는 거 아니야? 그치? 둘이 개잘 맞아.
자, 지금 뭘, 뭘 만들고 계시는 거죠?
자, 오빠가 사온 하겐다즈로
와우.
아포카트를 만들어 볼 건데요.
얘 예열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원.
이거 one.
카페 못지 않구먼.
자, 완성 하나.
완성.
영상입니다.
로라명가예요. 야, 진짜 감사하다.
영상 찍어, 체리마. 아, 너무 맛있겠다.
그니까, 비주얼이.
네.
응?
이거 아까 파인애플이랑 콜라 괜찮은데?
네.
네.
아, 감사합니다. 남새 어딨어?
맛있게 드세요.
넣어서 그래. 이렇게 열어.
아, 정말.
이렇게 열어.
열어도 되나? 에 서비스가 계속 나와요. 우리 하트 안 받아줬어.
공개되지 않았을까, 이미?
그럴 수도. 아, 저번에 눈 영상에서 공개됐다.
그리워했어. 진짜 미쳤다.
해장인 건가?
어, 어. 야, 진짜 근데 잘 된다? 근데 웃긴 게 우리 음식을 음식으로 해장해? <laughs> 술 해장은 아니잖아.
아니야, 술이야.
그럼 난 어떻게 설명할 건데?
아, 너는 아침.
음식 해장 심각하다.
느끼한 걸 먹었으니까. 아 그럼. 또 양식 먹었으니까 또 이렇게.
콜록콜록 거린다요. 목에 걸리면 죽음.